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 어디게요? 오늘은 2019년 1월 1일. 너무 추워요. 여기는 지금 부산 앞바다입니다. 부산 앞바다입니다. 코 엄청 어려워요, 지금. 여기 오늘 해 뜨는 거 보러 오신 분들 별로 많지 않네요. 지금은 6시 몇 분이지? 6시 57분. 오늘 해 뜨는 시간은 몇 시죠? 오늘 해 뜨는 시간 몇 시죠? 7시 32분. 30분 동안 기다려야 돼요. 저는 지금 실시간 촬영을 위해서 추운데 무릅쓰고 여러분에게 공개하겠습니다. 짜자자자자잔. 아, 손 시려워요. 너무 이쁘죠? 아, 여기 바다예요, 바다. 아, 여기 무슨 방파제예요, 혹시?
백운대 체육공원.
아, 백운대, 백운대. 여기 바람 소리 안 들리죠? 아, 진짜 완전 추워. 잠시 멈춰야 될 것 같아요. 대추차 마시러 차에 왔어요.
이 추운데 낚시하는 사람도 있어. 아.
잠자는 우리 공주들.
끝에도 저기서 아파트가 있었는데.
아, 따뜻해요. 추워서 잠깐 들어왔어요.
자, 우리가 올 때마다 저 아파트 사는 사람 좋겠다. 저 집에서 그냥 해뜨는 거 보겠네 이러면서.
여러분, 달 떠 있는 거 보이세요? 달? 달. 얘가 달. 달이에요, 달. 와. 아, 영상으로 안 나오는 게 좀 아쉽네요. 너무 추워서 마스크 했어요. 와. 해가 뜰 준비를 하고 있어요. 2019년의 소원을. 아, 그림 같네요, 진짜. 아, 멋있어.
여러분, 2019년에 떠오르는 태양을 제가 실시간으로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, 정말 하늘이 너무 아름답네요. 짜잔. 아직까지 하늘엔 달이 떠 있습니다. 아, 전 비행기인가? 옆에 빛나는? 얘는 비행기인가요? 얘는 달입니다. 아, 아름답네요. 달 맞죠? 오늘은 보름달은 아니고 초생달인가? 저희 딸이 왔습니다, 지금. 안녕? Good morning. Good morning.
좋아.
지금 실시간 촬영 중이에요.
응.
자, 여기 올라오려고 줄 서 계신 분들. <laughs> 안녕. <laughs>
무서워, 여기.
큰딸도 깨서 오셨네요. 와, 대단해요. 1월 1일 아침 멋져요. 2019년은 딸의 해가 될 것 같아요. 촬영. 여기 떠있는 아파트는
야, 떠긴 뜬다. 산이 보이는 거 보니까.
너 뭐 갖고 왔어? 과자 갖고 왔어? 헐.
모르고 있다.
해 떴네, 해 떴어, 벌써.
어디에서 떴어?
해 떴어.
어디에서 뜰 것 같냐 하면 지금 여기에서 보면 어디,
안 떴어.
달도 있다, 달.
아니 가만히 있어봐.
달이 움직.
구름이 <laughs> 움직이는 거지.
안 돼, 가지 마.
구름이 움직이는 게 달이 저 올라가.
구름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.
아니, 올해는 안 춥다. 진짜 여기 잠깐만 나와 있어도 작년에도 엄청 손 시리고 카메라 이걸 만지지 못했거든. 손가락이 시려.
근
그래서 그 논이는 <laughs> 춥다고 안 오는 거야. <laughs> 작년에 엄청 추워가지고.
올해는 영 안 추운 거다. 영 안.
거기에 해가 태양이 떠오를 거야. 거기만 딱 보고 있습니다. 알겠지?
아, 해가 뜨려고 지금 붉어지고 있습니다.
그러면 처음에 떠오르는 거는 다른 데 산에서 보는 거는 색깔이
10분 남았대요. 손 시려워요. <laughs> 우후.
해가 떠오르는 걸 영어로 뭐라고 해?
달은 아직도 있네.
라이징 선.
응, 응.
올라온다니까.
그러니까 저기는 그럴 수밖에 없지.
완전 주홍으로 올라온다니까.
엄마, 균이는?
아니, 바다에서 올라오는 게 그렇더라고.
7시 26분이에요.
저 산에서 이렇게 볼 적에는
자, 이제 5분 남았어요. 5분.
엄마, 균이는, 균이.
주황색이 아니고 주홍색으로 올라오더라.
배 있잖아.
응.
저 앞에 섰어. 저 앞에 섰어.
진짜 저 끝에 서 있네.
근데 바닷물이 좀 줄은 것 같다.
보이잖아.
아, 실시간 또 색깔이 달라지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예쁘네요.
아니, 거기 보면 위험해 보이잖아. 저 앞에
자, 여러분 2019년에 정말 이루고 싶은 게 다 이루어지시길
저 언제 또 어디 갔어?
흰동어리 있는
바랍니다.
동영상 찍고 있는 거지?
들어갔어.
그건
오리가 아니고 가마우지야, 가마우지.
어?
네, 저기 유튜브에 한번 올려드리.
아, 어제 우리 어디?
눈이 너무 무섭게 나와요. <laughs>
아, 온천천에서 봤지, 그지?
온천천에서
이거 뭐예요, 이제?
응?
이게 왜 여기?
아, 여기 진짜 해 뜨는 모습
아, 이건 그거 아니고.
올라왔다. 해 올라왔다.
아름답네요, 진짜.
해 올라왔다.
아.
올라왔다.
저기 빨갛게 올라왔다.
응, 우리
저기 보이지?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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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이쪽으로 좀만 가봐.
올라왔어, 올라왔어. 보이지, 보이지, 보이지?
여기 귀퉁이 보이시나요?
날라갔어!
응. 빨간 거, 불.
여기.
아니, 이거 좀 벌려가 크게
안 돼!
그래.
봐.
근데 저거 바구니 넣어두는 똥으로 쓰려고 했는데.
그 자리를. 어.
떠오르는 태양이
바구니?
그 내가 아까
응.
신기하지?
저쪽 계단 올라오는 데서 딱 볼라 했네.
이게 바구니야.
그대로 봐.
수줍게 올라왔어, 수줍게.
어.
수줍게.
아니야, 지금 저건 지금 시작에 불과하니까,
춥게 맞아.
수줍게 올라왔어.
진짜로.
아,
창피해야 하네. 아, 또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
그러니까,
보이시나요?
어우.
요 귀퉁이에 살짝,
이쁘게 못 올라오면 어떡하지?
응.
이러고.
아, 돌에 가려진 게 너무 아쉽네요.
그러니까 내가 아까 저쪽으로 가야 된다 했잖아. 끝에 그거 걸릴 거라 했잖아. 응? 해마다 와서.
여기 사람들이 많아서 우리 못 가고 있어요.
저게 저 이제 돌 위에, 돌섬 위에 딱 걸쳐지면 그때가 딱 하이라이트겠네.
짜잔! <laughs> 이렇게 다 줄 서 있어요. <laughs> 와!
우와.
그러니까 이 카메라에는 또 희게 더 올라온다.
딱.
와, 동그라미 보인다.
안녕!
새빨갛다, 새빨개.
<laughs>
오, 또 뭉실 뭉실 뭉실.
아,
하늘에
2019년에 첫 해가 떠오르고
그 와중에 맛있는
떠 있는 태양은
있습니다.
엄마 밀지 말고.
절대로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더라, 이가 비쳤어. 맞지?
무서워.
근데 지금
기가 막히네.
아빠 나랑 찍자. 엄마.
아, 줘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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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, 줘봐. 햇빛 봐. 저 홍시 아니야? 우리가 좋아하는 거?
<laughs> 와, 정말 멋있다. 야, 사진으로 연출이 안 되는 게 너무 아쉽네요.
저 내가 볼 때 용접봉인데?
아,
용접동이 용접동.
하나, 둘.
여러분, 올해 정말 멋진
빨리.
야, 그 배가요 언제 또 그 와가 섰노?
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으세요?
와, 좋아. 딱 섬에 걸치니까 예쁘잖아.
어.
진짜 그림이네요.
더워.
그림이야.
그래.
와.
저럼 덩실 덩실 올라온다.
와.
덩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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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실
아, 보이세요? 우와.
덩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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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실.
좀 이따가 더 찍을 거야. 귀여워. 나 밀지 마.
저쪽은 이제 다 올라왔다.
밑에만.
우리 바위가 안 가리지니까.
이게 더 예쁘네.
우리 한참 다 안 올라왔다고.
와.
털이 떨어진다.
덩실 덩.
이거 떨어질까봐 무서워. 안녕, 잘 가.
반가워요. 2019년 첫 해. 와.
거의 다 올라왔다.
정말.
이제 거의 다.
귀여워. <laughs> 만져보고 싶어, 맨들맨들.
아, 진짜 다 몇 분 사이에 싹 올라온다, 완전.
만지면 내 손이 없어질 수도 있어.
그렇게 몇 분 차이에.
응? 아, 와, 진짜 다 올라왔어요, 여러분. 아, 보이시나요?
다 올라온 게 완전 두둥 떠가 있을 때 봐봐 또.
와, 진짜 너무 멋있다.
다 올라왔네 진짜.
아니 완전 두둥 떠가 있을 때 보면 또.
아,
섬 가운데 딱 걸치면 멋있겠다.
그 일부러 선 가운데 더 걸친 것처럼 저를 다 떠졌을 땐 또 멋있지, 그지? 그래도 조금 늦게 떠오르는 것이 보여도.
됐다, 가자. 철수.
알았어, 떡고동으로 가자.
좋아, 가자.
<laughs>
가자. 왔으니까 가자.
여러분 다 들리시죠? <laughs> 자, 2019년 소원 모두 이루시고 떡국 맛있게 드세요, 오늘.
아, 안 돼.
아, 1월 1일. 와, 오늘은 2019년 1월 1일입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진짜 해가 너무 아름다워요. 정말 아름다워요.
언니, 이거 버릴 거야? 언니? 언니?
안 돼, 위험해.
이거 버릴 거야? 응. 버릴 거야?
다 올라왔어요.
버려볼까? 쟤 어딨니?
자, 마지막 소원, 마지막 촬영을.
이렇게 쭉, 쭉 있네. 제 소원은 핸드폰 찾고 핸드폰 바꾸는 거예요.
네. <laughs> 올해 꼭 그 소원을 이루시길 바랄게요.
그리고 내 닌텐도 스위치 사는 거예요. 나는 슬라임.
와, 정말 이렇게, 진짜 사진에도 멋있게 연출이 다 되네요. 와, 진짜.
나는 랜덤 박스 갖기.
됐다, 됐다.
랜덤 박스 갖기. 갑시다.
아, 아름다워요.
아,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.
정말 자연은 아름답습니다, 여러분. 이슬이네요.
무서워서.
안녕. 이제 해가 다 떴어요.
자.
와.
할머니 뒤에
아, 정말 이렇게 빛날 수 있어요.
노선 좀 잘 나와라.
<laughs> 여러분 정말 빛나는 2019년이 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우와, 저 배 뭐야, 저 배. 큰 배. 아, 배.
노란 선이다.
대낮이 됐어요. 와우. 아, 이제 해가 퍼져서 잘 안 보여요. <laughs> 안녕.
가자, 살려.